좋으신 하나님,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. 예, 저는 서울 태생이고 서울에서 중고등대학교 다 하고 목사까지 돼서 목회를 했어요. 주님, 나는 내가 선택을 못하겠습니다. 주님이 어디든지 가라 그러면 가겠습니다 하고 기도했는데, 다섯 교회 중에 누구라도 찾아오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사인인 줄 알고 나는 무조건 갑니다 했더니 부산에서 왔어. 하하, 개척하라고 하시는구나. 그래서 예, 순종하겠습니다. 그리고 응답받고 이제 와서 진짜 두 가정 데리고 했는데, 기도하는 사람이 끝이질 않아. 그날 돕는 천사들이야. 됐는데 벌써 사십오 년이 넘었으니까 내 인생의 반 이상이 부산이니까 난 부산 사람이 된 거라. 하나님이 참 보내주시는 대로 갔더니 내가 참 평생 이렇게 복을 받는구나. <laughs> 그 신학교 갔을 때 내가 개척을 했거든. 전도사님, 예배당 꽉 차기를 원해요? 아이고, 말씀이라고 하시네. 꽉 차기 원하죠. 그랬더니 기도에 눈물이 꽉 차야 교인이 차요. 아이고, 집에 가서 생각하니까 그 말이 자꾸 들리는 거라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설교할 때고 개척교회니까 조그만 강단이 그 만들어 놨잖아. 요거는 내가 눈물로 채울 수 있겠다. 그래가지고 저녁마다 가서 우는 거야. 많이 울어야 차니까. 삼 개월, 개척 삼 개월 만에 백칠 명이 되더라고, 대배가. 나는 부교역자들을 내 아들같이 생각했어. 내 동생이나 아들. 그래서 내 아들이라면 어떻게 할까? 내 동생이라면 어떻게 할까? 그러면 후계자로 해도 괜찮겠다 싶어 그걸 맞춰서 좀 해야 되겠다. 항상 내 마음은 그거야. 하나하나를 다 내 후임자로 세울 수 있는. 그 누구한테 맡겨도 걱정 안 할 수 있는. 내 표준은 그거야. 부산만 복음화되면 우리나라 밀고 올라가면 된다. 부산이 제일 힘들다. 아니, 우리가 이 일에 할 수 있을 때 해야 돼요. 할 수 없을 때가 오거든. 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데 그게 성령이 하시는 거예요. 내가 전도는 하지만 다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. 주님의 명령 따라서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일을 할 뿐이지, 그가 믿게 되는 건 성령이 하시는 일이고 주님이 하시는 일이니까 실패가 없다 말이에요. 그리고 이거를 주님께서는 전 세계, 러시아는 물론 동구권도 물론 중국까지, 중국 정부가 십 년 전부터 나오고 와서 마음껏 전국에 다니면서 하래. 그러니까 뭐, 뭐 북경에 있는 교회들은 한 교회도 안 빠지고 다 집회했어. 각 나라에서 한 번만 오라서 계속 오라는 거야. 그래 점점 갈 데가 많아지는 거야. 일 년에 반 이상을 나가야 되는 거야. 각 나라에. 내가 독일 사람들이 어떻게 나보고 오라 그러냐 이거야. 어? 이스라엘에서도 오라 그러고. 그러니까 이거는 기적이지 이거는 상상을 못하는 거예요. 이상해요. 사람도 나오고 돈도 생기고 이상해. 지원자도 막 생기고 이렇게 돕는 천사들도 막 생기고 그렇게 돼요. 내가 일해 보니까. 어.
대학교 졸업하고 신학교 가서 목회를 시작한 지 곧 사십오 년이 됐고, 예, 저는 그렇게 행복하게 삼십육 년을 지내왔습니다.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.
모든 영적 전쟁은 기도부터 시작해요. <coughs> 그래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기도가 이루어지면 성령이 알아서 다 해. 어, 일도 시키고 필요한 거 주시고 다 해. 그래서 이 나라를 복음화해야 되겠다. 복음화. 그러면 진짜 주님이 기뻐하시겠구나.
부산이 성시화되기를 원하십니까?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이 먼저 거룩해지지 아니하면 절대 부산의 성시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회개해야 됩니다. 회개해야 됩니다. 우리와 함께 하시면 이 부산이 성시화 됩니다.
이야, 우리 한국교회 내가 볼 때 하나님이 쓰시는 교회예요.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이 있다 그랬죠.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그 해운대 백사장에서 이제 그렇게 많이 모이는 집회를 할 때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셨고, 힘들어도 고생이 돼도 이야, 영광스러운 일을 내가 하고 있구나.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회개가 없어. 회개가 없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. 우리 한국교회가 믿음이 회복된다는 말은 곧 사랑의 회복이에요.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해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은혜를 받았다면, 정말 회개했다면 사랑이 회복되는 거예요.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 사랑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가 나타나는 거예요. 사랑보다 강한 힘이 없어요. 사랑 앞에는 다 녹아져요. 나는 너 때문에 행복하다. 난 널 사랑한다. 최고의 전도법이에요. 사랑으로 하는 거예요. 사랑으로. 그 정말 성령의 그 충만한 은혜를 받고 구원의 확신이 딱 생기니까, 이야, 내가 천국에 가겠구나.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만나겠구나. 이야, 얼마나 좋은지 예수님 만날 거 생각하니까. 야, 그래서 내가 예수님 만날 때 뭘 하다가 가면 예수님이 나를 제일 기뻐하실까? 필도야 이러고 막 끌어안아 주시는.